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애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흰둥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흰둥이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둥이 없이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 가족 모두 흰둥이 얘기로 가슴이 먹먹했다고 하십니다. 하늘을 보고 흰둥이를 부르면 엄마한테 다녀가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와 차에 타면 헥헥거리고 엄마만 쳐다보았는데 힘들어서 그런 것인지 가기 싫어서 그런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흰둥이 같은 녀석 데려오라고 했는데 엄마는 진짜 흰둥이가 와야지 하는 속마음을 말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네요. 혼자가 아닌 가족과 함께 여행을 하는 것이 어떨까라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네, 하늘에 온통 구름이 흰둥이 모습으로 이렇게 꿰맞춰 보여진다라고 하시는데 엄마만 그렇게 보이는 환영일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통통한 흰둥이가 이뻐서 잘 때마다 뽀뽀하고 오래오래 살자고 해주던 엄마의 말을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두 달 후면 기일이 돌아오는데 흰둥이가 좋아하는 음식, 간식이 있을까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네, 요청의 말 이렇게 있고요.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둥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이를 바라보면서 느껴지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말이 없는 순수한 눈빛, 조용함을 느끼게 해줘요. 거스름 없이 순리대로라는 눈빛을 이 아이는 가지고 있습니다. 차분함과 순종을 느끼게 해줍니다. 안녕 흰둥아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요. 역시나 조용히 그리고 차분하게 움직입니다. 가까이 오고 있어요. 쓰담쓰담을 해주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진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엄마가 하늘을 보고 흰둥아 하고 부른다면 엄마한테 다녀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저에 대한 것을 바라보고 그리는 모든 순간, 특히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말 그대로 나를 부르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을 때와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엄마의 부름이 들리면 나는 고민하지 않아요. 언제나 날 찾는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지상에 함께 있었을 때요, 엄마들은요, 아이를 부르면 아이들이 올까 말까 고민하는 거 몇 번이나 보셨어요? 거의 고민 안 해요. 네. 거의 고민하지 않습니다. 엄마와 차에 타면 헥헥거리고 엄마를 쳐다보곤 했었는데 힘들어서 그런 것일까? 가기 싫었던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힘들거나 가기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약간의 들뜸과 up된 기분 좋음이 훨씬 많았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함께하는 것에 귀찮거나 힘들어, 그래서 싫어 라고 생각한 것은 기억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나를 찾아주시네. 또 함께 가는구나. 그럼 그렇지. 나는 남겨질까봐 긴장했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나를 놓고 가면 안 되는데 라고 하고 있었어요. 혼자가 아닌 가족과 함께 여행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지금의 나의 여행은 오로지 나를 위한 여행일 때가 많습니다. 가끔씩 다른 영혼을 위해 함께하지만 다른 차원의 의식적인 경험이기에 달라요. 아주 달라요. 그러나 지상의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은 살필 것도 많습니다. 내가 아닌 전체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니까요. 그것에서 나는 벗어나면 안 돼요. 그만큼 체험도 깊이 있고 즐거움도 큽니다. 함께하는 것은 정말 좋아요.
혼자 여행해도 즐겁긴 하겠지만 사랑하는 사람과의 여행은 더 즐겁잖아요. 그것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강아지들의 영혼들도 함께하는 여행을 기억하고 좋아합니다. 지상에서의 혼자 하는 여행은 즐겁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하늘에 온통 구름이 흰둥이 모습으로 보여질 때가 엄마는 많다고 하셔 엄마에게만 보이는 그런 모습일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엄마에게 더 잘 보여요. 엄마와 같은 마음으로 보는 사람에게 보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왠지 그럴 것 같긴 해요. 저도 지금 새로 이사 와서요. 구름을 너무 잘 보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거든요. 구름을 보는 게요, 밖을 본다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거구나라고 요즘 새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가끔 보면요, 일부러 꿰맞추려고 강아지를 보려고 해도 저에겐 그런 것은 보이지 않아요. 네, 어떤 견주와 아이만의 특별한 것이 있어야지만이 그런 게 잘 보일 것 같아요. 아직 저는 그런 구름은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흰둥이가 이뻐서 잘 때마다 뽀뽀하고 오래오래 함께 하자라고 해주던 엄마의 말을 기억하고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따뜻함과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사랑이니까요. 난 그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눈을 감고 잠을 잘 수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2달 후면 기일이 돌아오는데 흰둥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간식이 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친구들을 데려갈게요. 고구마와 야채, 당근을 놓아주세요. 그것으로 기쁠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네, 별로 그렇게 먹는 것에 막 기다렸다는 듯이 무언가 이야기하지는 않는데요. 고구마와 야채는 확실히 들었어요. 고구마와 야채. 네, 고기류는 하나도 보이지거나 들리지도 않네요. 네, 그것으로 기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 네, 전했습니다. 차 안에 놓아던 흰둥이 사진을 보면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보고 싶다, 꼭 만나자라는 이 말을 하고 계셔. 이 말을 남겨주셨어 라고 전했거든요. 차 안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서 이런 말을 하고 계셔 라고요. 그럼 차를 타고 가시면서 흰둥이 만나러 간다고 느껴주세요. 내가 어디로 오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그곳으로 간다고 이야기하세요. 내가 먼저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흰둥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제 교감 나누었던 옥상이하고도 같은 질문 주셨거든요. 흰둥이는 네, 지금 알려드린 교감 나눈 내용 그대로 느끼고 있었고요. 차를 타고 가시면서 흰둥이 만나러 간다라는 마음으로 네, 차를 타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까워질 거니까요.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